안녕하세요. 청양 삼인트리 서리아빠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작년 봄에 꽂은 삽목한 에메랄드그린 털이묘, 어, 제가 직접 꽂은 털이묘를 분양을 하도록 하려고 합니다. 자, 이게 이 년 차죠. 예, 이 년 차고 어, 일 년 한 육 개월 정도 꽂고 나서 일 년 육 개월 정도 지난 상태이고요. 자, 뿌리 상태는 굉장히 좋죠. 자, 이게 삽목 상자가 저희 건 조금 높아요. 십육 센티미터라서 좀 뿌리가 깊게, 예, 뻗어 있는 그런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털이묘는, 어, 식재하고 일 년간은 잘 안 크더라고요. 그리고 삼 년 차부터는, 어, 크는 게 좀 보일 정도로 잘 크니까 좀 참고하시고요. 어, 가격이 저렴한 대신 일반 포트묘보다는 어, 성장 속도가 조금 느린 점, 그 점, 어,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수량은 뭐 이, 삼천 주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. 사이즈가 큰 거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. 작은 거는 뭐 한 십 센티미터 이상, 어, 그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규격이 조금 제각각이라서 좀 가격을 좀 착하게, 예, 그렇게 설정을 해서 분양하도록 하겠습니다.
좋아요, 알림 설정.